우 to the 영 to the 우.
릴스는 뭐 K 노래 틀어드리면 될까요?
진짜 찍어요?
응.
아,
고프로
이 빨간색이 뭐예요?
아,
녹화기.
아, 이, 이거, 이, 이 테두리.
그 초점.
아, 아.
친구들 찍어주세요.
갱.
어우, 좋은데?
갱.
좋아, 좋아.
최근에 봤던 릴스, 연습했던 릴스. 아니면 이제 뒤에 분이 슈퍼소닉 가르쳐줘도.
아, 슈퍼소닉.
요즘 뭐 있나?
요즘 아파트 좀 간다 그것도.
아, 우리 카드, 우리 카드 갔잖아요. 우리 카드가 했잖아.
아, 우리가 다 했어.
전화 오는 거예요? 뭐야, 여기 나 보여, 여기 나 보여.
<laughs> 준혁 씨 안녕하세요.
여기 보여.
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갱.
연수 채널을 찍어야 돼요.
이거는 이거 안 돼요? 줌아웃? 직접 줌 해야겠네.
어, 왜요, 왜요? 어, 부끄러워. <laughs> 어, 부끄러워요, 왜? 아니, 궁금해, 근데.
이렇게.
아, 아, 이런 식으로.
깽깽깽. 하지 말라고.
그냥 촬영한다고. 우리 형 촬영한다고 수염 다 깎고.
수염 다 깎았어요. 저 그 촬영 있다고 해가지고 어제 면도날 새로 샀어요.
어, 프로다 확실히.
면도날 사고 면, 그 코털 가위도 뭐 사가지고 다 자르고 왔어요. 네, 튀어나온 거.
와, 프로다.
코털은 코털 자른 사람 처음 본다.
뭐야, 진짜. 아니, 면도도 잘 안 하고 온 사람도 많은데.
음. 사과프레스.
그래서 뭐 찍어요? 외워보세요.
남자 버전. 남자 버전이 어딨어?
되었나요?
오야, 오.
간단한, 간단한 동작. 간단한 동작이죠.
어, 진짜네. 모모까지, 모모까지 보이는 게 진짜네.
외울 수 있어요.
죽인다니까?
<laughs> 여기에 그 눈만 붙이면 그거 알죠? 그 캐릭터 오렌지.
다시 말해주세요. 무슨 일 있죠 지금?
옷가지로 버스 같이 가달래요.
누가?
선배님이. 아, 에 진짜. 맨날 제 목소리 따라한다니까요.
해봐요.
아, 맨날 내 목소리 내란데.
오?
뭘 오야 다른데.
비슷한데?
<laughs> 제가 언제? 내 목소리 내란다니까요.
아니 근데 무슨 포인트인지 좀 알 것 같아.
그죠?
네.
아, 일부러 목소리 깐다니까요.
아니 부러워요? 내 목소리?
아, 뭘, 아, 부러워요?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카드 문제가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왜 뭐해?
아니 너 껌 씹고 그냥 그냥 그냥.
안녕하십니까. 아, 재지 형. 안녕하세요.
예 형.
어, 내 동생.
안녕하세요.
가자고 빨리.
안녕하세요.
너 진짜 조심 좀 해라 진짜. 너 그러다 훅 가 이제. 그만 생각했어?
어? 어?
야, 너 키 컸어?
왜 이렇게 키 줄여, 키 줄여, 키 줄이라고.
근데 뭐 밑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원래 밑에 있는 애들 많이 올려줘야지 인지도가 없잖아요, 밑에 애들이. 저는 지금 완전 고인물에 넘어선 썩은 물 정도 되잖아. 솔직히. 분량 욕심 많은 애들 찍어주세요.
근데 뭐 저희 구단 딱히 분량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긴 해.
그쵸.
딱히 진짜 없는 것 같은데? 관종이 없, 적지 않나 우리 팀?
너무 얌전해요.
동혁이 와야 하겠네.
맞아.
바로 인정?
맞아.
민재 있잖아요, 민재.
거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질리긴 해, 얼굴이.
우리도 비주얼이 좀 나와야 인기가 있는데.
많이 나올 상이 아니야. 그 비주얼, 비주얼 누구 있어? 비주얼 뭔지 모르겠어.
김규민. 대한항공의 얼굴.
오네요, 바로. 야, 대한항공 얼굴이 난다. 빨리 찍어줘라.
오. 아, 한유이가 얼굴 마담이에요?
자칭 공유.
자칭 공유 모드.
자칭 공유.
자칭 공유요?
자칭 공유.
에이 형, 그러면 큰일 납니다 저 진짜.
와. 테무에서 온 공유?
테무보다 좀 어, 자신 있게 우리한테 말할 때는 지금.
아 진짜 욕먹는다니까요 진짜. 야 형, 지금 진짜 따로 따로.
사석 사석.
왜 사석에선 자칭 공유인데 여기서는 안 돼요?
아 여기 안 돼요.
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생일이라고요.
아 그래? 내일 어 내일 생일이야?
둘이 친구라고 같은 날 친, 같은 날 생일이더라고요.
형제야 몇 시에 태어났냐?
니 그때 여섯 시에 태어났다며.
나 여섯 시 반 오전.
나 아침 여덟 시.
아, 비켜요.
한 시간 반 차이로 이겼다.
아니 저번에
형님이라
한 시간 반
찍었는데
해봐라.
형이에요?
형이라고 부르라고 하잖아.
한 시간 반 형?
아침 여섯 시 반이야.
오, 아침 여섯 시 반, 여덟, 아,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오.
아 또 온다 또 온다. 아.
왜 타고 와.
형 좀 가주세요 진짜. 옛날에 옛날에는 어 내 동생 이러더니 지금 또 응? 인스타 차단해가지고 팔로우도 안 받아줘요.
진짜?
팔로우 겨우 풀었는데 지금 저만 팔로우 돼 있다니까요.
진짜요?
네. 재영이 형 팔로잉 들어가면 저 없어요.
봐야겠다.
진짜. 변했어. 옛날에 안 그랬는데.
언제, 언제, 언제 차단 나온 거예요?
한 이 주, 삼 주?
이 주, 삼 주? 근데 그때 이후로 안 해줬다고요?
안 받아줘요.
오, 진짜 없다.
저는 돼 있어요, 근데.
최준혁 차단한 이유가 뭐예요?
아, 진짜 어깨 너무 올라왔어.
아, 어깨 올라오면 인스타 차단으로 갚아주는 편?
그래서 민재도 팔로우 안 받아주잖아. 준이랑.
아, 지금 그러면 최준혁, 김민재, 이준? 이렇게 안 받아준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받아줄 생각이 없어요?
앞으로 이제 좀 하는 거 보고.
어깨 내려놓고.
예, 군대 갔다 왔더니 뭐 거의 뭐 지들 세상이야 그냥.
그거 잡으려고 인스타 <laughs> 팔로우 안 받아주는
예, 그러고 나니까 애들이
좀 달라졌어요?
조금 괜찮아지더라고.
Hello.
마음에 드는데?
나눠주래요. 저 이름 이거 들고 가가지고 한영이도 가지고 팬들한테 이제 홍보, 셀프 홍보하라고.
누구한테요? 아, 팬들한테 나눠줘 이거를?
뭐예요 이거?
<laughs> 누가 붙였어요?
준이.
저랑 말.
저랑 말. <laughs> 자기 얼굴 있는 음료 하나씩 들고 찍을까요?
아, 주머니에 서...
아, 조산보다 조산보.
뭐, <laughs> 뭐야?
아니, 똥을 쌌냐 그냥 바지에.
아, 바지에 뭐 묻었어요.
한용이 주머니 손 좀 빼달라 해주세요 좀.
좀 빼, 빼 있는데 지금.
아, 발스파이크 잡지 인터뷰 하더니 많이 올라왔네요.
조사모 조랑말입니다. 붙이네 조랑말.
사진처럼 하트 좀 해볼까요? 체감상 세 시간이라뇨.
진짜 체감상 세 시간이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설마 그 똑같은.
아, 우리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중복되면 재미없죠.
네, 알겠습니다. 받겠습니다.
알겠어요. 가세요.
아, 진짜로.
아니, 우리 원래 브이로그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선물 주기로 했잖아. 선물 준비해왔어.
뽑기예요? 한 개.
한 개.
바꾸실래요? 안 바꾸실래요?
안 바꿀래요. 아, 바꿀래요, 바꿀래요.
안 먹어요.
네.
까보세요. 여러분.
아, 바꿀래요. 한 번 더 바꾸면 안 돼요? 아. 가요?
아, 규민이 좋다.
왜요? 럭키관.
이게 한번 열어보세요.
와.
왜요, 왜요?
진짜 일 라운드 일 승에
이건 뭐예요?
와.
그 리스를 찍으려고 했어요.
와.
근데 지금 이거 진짜 여섯 개 중 딱 하나예요.
아, 진짜요?
와, 다행이다. 와, 릴스 또 찍을 뻔.
어? 아니 어떻게 진짜 대박이지? 가세요.
아, 형들 나눠줘요.
알겠어요.
럭키 나눠.
기관 한 잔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아.